안녕하세요. 어, 이번엔 이십 강이고 상수도 소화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얘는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짧은데요. 시험에 무지 많이 나와서 어, 얘는 반드시 숙지해 주셔야 되고, 우리가 사실 요 내용 말고 제가 법규 강의는 안 올릴 거지만 거기와 용어가 유사한 게 있는데 그런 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상수도 소화전이 일단 뭔지 배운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소화전이란 용어를 쓰는 게 옥내가 있고 옥외가 있잖아요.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근데 실제로 옥내랑은 거의 다르게 생겼고 우리가 옥외 소화전이랑 형태가 유사합니다. 어, 저도 밖에서 얘를 보면 이게 옥외 소화전인지 상수도 소화전인지 구분을 못해요. 뭐 구분하시는 특별한 방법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어, 옥외 소화전이 우리가 이렇게 말뚝처럼 땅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보통 캡, 캡이 이렇게 돼 있죠. 어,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우리가 옥외 소화전은 애초에 펌프에서 수조에 있는 물을 가지고 온 거였죠. 그래서 우리가 얘, 얘는 우리가 펌프가 밀어주는 수돗물, 그러니까 그 소화용수로 우리가 호스를 연결해서 직접 관창을 연결해서 소화 활동을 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옥, 옥외 소화전이었어요. 상수도 소화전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건물 안에 있는 수조에서 물이 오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도로에 보면 상수도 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수도 배관 있죠? 수도 배관. 이거 사실 이 수도 배관이라는 것도 어, 각 공정, 전공, 뭐 업, 업무 분야마다 부르는 명칭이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이게 뭐 상수도 사업소에서는 얘가 배수관이라 부르는데 우리가 뭐 급수 배관이라 부를 수도 있고, 우리 화장실에서 물 틀면 나오는 그 물, 우리는 일반적으로 소방에서 이걸 상수도 배관이라 부르죠. 자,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오는 이 물을 여기 배관에다 연결을 해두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여기선 우리가 이 상수도 소화전 엄청 크죠? 뭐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뭐 작으면 백 밀리미터가 지나갈 수도 있을 거고 크면 뭐 삼백 밀리미터보다 더 큰 게 지나갈 수도 있을 거예요. 관경이. 여기다 연결을 해놓고 우리가 소방차가 와서 소화 활동을 하다가 물이 부족하면 이 물을 공급해서 소화 활동을 하는데 소화의 용수로 쓰는 소화전입니다. 즉 옥외 소화전은 우리가 직접 관계인이 또는 소방대가 불을 끌 때 펌프로 밀어주는 물을 쓰는 거고, 이 상수도 소화전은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물을 공급받기 위함입니다. 소화 활동을 하는데 옥외 소화전은 쏠려고 있는 거고요. 뭐 어떤 관점에선 둘 다 공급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우리가 그리고 어, 대상에서도 좀 물어보고요. 백 톤 이렇게 숫자 있는 걸로 많이 물어보고, 이게 뭔지 설명드릴 필요는 없겠죠. 대상은 그냥 숙지하시는 거니까. 어, 우리가 그걸 아셔야 돼요. 그 법규에 보면 잠시만, 상수도 시설이라고 있어요. 얘도 얘 소화전 얘기가 나오거든요. 어, 정확히 full name이 갑자기 긴가민가 한데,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건 상수도 설비입니다. 자, 어, 얘가 이제 우리 법규에서 나오는, 참고로 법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얘는 우리가 시에서 관리하는 거예요. 뭐 서울시, 뭐 부산시 이런 식으로 시에서 관리하는 거고, 상수도 설비는 그 건, 건물의 주인 있죠, 주인. 건물주가 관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 상수도 설비는 개인 거고 상수도 시설은 공공시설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결국 용도는 똑같거든요. 우리가 원리라던가 사용, 개념은 다 똑같습니다. 구조는. 그렇기 때문에 시에서 설치된 상수도 시설이 근처에 있으면 우리가 상수도 설비를 제외해 주기도 합니다. 똑같은 걸 또 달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뭐 그런 것도 있고. 자, 어, 뭘 아셔야 되냐면 일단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외가 있어요. 아, 여기 문구 써있네요. 우리가 상수도 소화용수 설비, 즉 상수도 소화전을 달거나 해야 되는 설비에 우리가 대지 경계선. 자, 우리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좀, 좀, 좀 노, 넓은, 높은 건물 해볼까요? 얘는 건물이 그래도 규모가 좀 있어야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내 땅이 상식적으로 이만큼이 내 땅인데 이만한 건물을 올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다 훨씬 우리가 건폐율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건축적인 거니까 내 땅은 이거보다 넓습니다. 그러면 내가 우리가 말하는 대지 구적도에 내 땅이라고 들어가 있는 이 면적, 요 경계선 있죠. 옆에 남의 땅이거나 도로겠죠. 우리가 이것을 대지 경계선이라고 부르고, 이 경계선으로부터 자, 우리가 여기 아까 소화전을 여기다 이렇게 달았다 보겠습니다. 그러면 상수도 배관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야 얘 연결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 백팔십 미터 이내에 내 땅으로부터 이렇게 우리가 수평투영 소화전 이십오 미터 같이 기억하시죠? 이 지금 쓰리디로 그려놔가지고 제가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봐야겠죠. 이렇게 백팔십 미터 이내에 지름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인 상수도용 배수관이, 그러니까 여기 배수관이라 그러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물 나오는 공급관입니다. 설치되지 않은 지역의 경우에는 우리가 얘를 설치하려 그러면 공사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소화전이 있을 때 물을 여기다 연결해주면 이 물 용량이 꽤나 커야 되거든요. 그럼 주변에 상수도 배관이 지나가고 있으면 여기서 연결하면 되지만 얘가 내 대지 근처에 없으면 이걸 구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소화수조 또는 저수조를 설치해야 된다고 우리가 상수도 소화전이 기본 원칙이지만 소화전을 설치 못하면 소화수조 또는 저수조를 설치하여야 된다고 예외 규정이 있는 겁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소화수조는 우리가 이때까지 그리던 이 수원에서 나가던 요 수원이 아니고 별도의 수조를 두라는 거예요. 이건 다음 강의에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자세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어, 규격을 봐볼게요. 호칭 지름 칠십오 밀리미터, 칠십, 우리 칠십오 에이, 칠십오 밀리미터, 요 반경을 이상이 있을 경우에, 즉 우리가 그 메인 상수도관 옆으로 그리는 게 편하시겠네요. 도로에 이렇게 큰 상수도관이 가고 있는데 얘가 최소 칠십오 밀리미터가 돼야 칠십오 밀리미터를 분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것도 어, 그냥 말씀드릴게요. 얘가 칠십오 밀리미터면 얘가 칠십오를 분기를 못해요. 그 수도법에서 여기 관리하는 상수도 시설 기준을 보면 소방이 아닙니다. 어, 두 단계 이상 커야 됩니다. 그 배관이 예를 들어 얘는 백오십 밀리미터가 돼야 칠십오 밀리미터를 그 인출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두 단계가 이 두 배란 뜻은 아닙니다. 우리 소방배관의 두 단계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까 칠십오 밀리미터가 없으면 수조를 놓으라는 게 내가 최소한 뽑아야 되는 게 칠십오 밀리미터니까 이게 없으면 못하니까 대체 방안을 제시해 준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 칠십오 밀리미터에서 뽑아서, 사실 웃긴 건 여기 칠십오로 나와도 그림을 좀 그리겠습니다. 자, 머릿속으로 막 그림을 그렸는데 우리가 자, 이 건물에서 물을 쓸 거예요. 그러면 여기 상수도 배관에서 따왔을 때 요금을 청구해야 되니까 우리가 수도 매단계라는 걸 넣습니다. 우리 그 펌프의 성능 시험 배관에 설치되던 유량계랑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이 건물로 유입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뽕 따서 아까 말씀드렸던 내 땅에다가 상수도 소화전을 이렇게 세우는 거죠. 뭔가 십자가 같은데 그냥 소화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소화전 좀 조금만 더 잘 그려보면, 아, 소, 저 소화전을 이렇게 못 그리겠는지 모르겠습니다. 빨간색인데 이 소화전 요, 지, 요 지름 있죠? 얘가 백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요 백 밀리미터에 공급하기 위한 요 상수도 배관은 칠십오 밀리미터가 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이 기둥이 백 밀리미터니까 여기서도 백 밀리미터를 확대를 해서 배관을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얘를 우리가 결국 소방대가 쓰는 거니까 당연히 소방 자동차 등이 진입이 쉬운 도로변 또는 공지에 설치할 것. 그래서 우리가 이게 도, 여기 위에가 도로라면 도로에서 어차피 유량계를 인출하니까 우리가 그 바로 옆 인근에다가 상수도 소화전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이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킨텍스 같이 큰 건물인 거랑 뭐 그냥 적당한 상가 건물인 거랑 당연히 상수도 소화전이 설치되는 기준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내 땅을 위해서 봤을 때 소화전이 여기 설치됐다면 얘도 우리가 옥내 소화전처럼 사각형으로 되네요. 자, 얘도 이렇게 백사십 미터 원을 그려서 이렇게 백사십 미터 요 안에 이렇게 포함되지 않는 곳이 있다면 하나를 더 설치해서 우리가 모든 내 땅을, 정확히 말하면 내 건물이죠. 여기는 내 건물을 다 포용시켜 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어, 땅을 다 포용해야 되는 게 아니고 건물을 포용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결국 소방대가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높이는 영 점 오 미터 이상 그리고 일 미터 이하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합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결국 얘는 수, 그 숫자 노름이에요. 다 이 시험 문제가 숫자 관련돼서만 나오고, 우리가 호칭지름 칠십오 밀리미터짜리의 수도 배관에서 우리가 호칭지름 백 밀리미터 이상의 소화전을 접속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소화전은 소방대상물의 수평 투영 면으로부터 각 부분으로부터 백사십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칠십오 다 이상이죠, 얘네. 얘는 얘 마지막만 이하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훨씬 많이 나오고요. 얘도 이제 간혹 나오는데, 우리가 상수도 소화 설-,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백팔십 미터 이내에 칠십오 밀리미터, 얘가 칠십오 밀리미터였잖아요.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상수도용 배수배관이 설치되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는 소화수조 또는 저수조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사실 이거 지금 몇 개 안 되니까 이 정도는 다 숙지해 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짧네요, 이번엔. 감사합니다.